어머니 가면 아이고 설거지 해놨네 하고 칭찬해 준다고. 그럼 난 그 칭찬이 내가 듣는 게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 어머니 갔다 오면 내가 설거지 다 해놓고 해놓고 엄마가 또 칭찬해주고 이제 그래서 12 식구를 우리 어머님이 그렇게 해놓는데 왜 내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지금 오늘날 이렇게 축복받은 거는 우리 어머님이 세노인네를 잘 공경했어요.
와. <laughs> 예. 아, 아, 그래요. 예. 음. 예. 예. 아유, 진짜네요. 아, 대단하시네요.
어르신을. 그걸, 예, 그게 공경하기가 쉽지 않은데 세노인네를 정말 정성껏 다 끝까지 돌아가시는 것까지 다 어머니가 책임지셨어요.
와. 세상에.
내 그런 걸 보면서 지금 내 이제 예수 믿으면서 내 느낀 게, 아, 어르신을 공경한 것이 하나님이 축복이 이렇게 있으셨구나.
음. 음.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머님이 그렇게 이제 뒷스발을 잘 드시고 우리 온 식구들을 밥 다 해대고, 그 어머니가 그때는 바짝 말라셨어요.
음.
지금 이거 이 어머니 반쪽이야. 바짝 말라셔가지고 그 몸으로 그걸 어떻게 했는지 나도 이해가 안 돼요.
아.
근데 그 몸으로 그걸 다 감당하시고, 내 어렸을 때 어머님이 그 고생하시는 걸 내 봤다고요.
야. 음. 예.
어려서부터 제가 이제 초등학교를 이제 들어가게 되죠. 입학을 했는데 그 당시는 우리 학교가 1350명이었어요. 1학년 때서부터 아주 그냥 바글바글바글했어요. 왜 시골 학교가 이렇게 사람이 많은지 그때 뭐 그냥 많구나를 느꼈는데 점점점 학년이 올라갈수록 이 시골 학교가 왜 이렇게 사람이 많으냐.
이야. 예.
그래가지고 학교 마당은 좁지, 학생 수는 많지, 체육하려면은 애들이 발이 말라가지고 공이 1m도 안 나가지, 공 차도 공이 안 나가.
음.
어떻게 밑에 발이 많은지 걸려가지고. 그러면은 에이, 야, 1학년 1반만 나가서 차고 20분만 뛰고 들어와.
와.
그다음에 2학년 2반만 들어가고 너도 20분만 뛰고 들어와. 그러면 이제 어느 날 딱 종쳐가지고 다 내보내면은 공 차면은 공이 1m도 안 나가. 발에 걸려가지고.
세상에.
그래가지고 우리가 시합하기를 공 차면은 누가 어디가 많이 나가냐 그걸 시합을 했다고.
아유.
공 차면 누가 많이 나가나.
아유, 진짜.
그 당시 애들이 많은 이유가 있었어요.
음. 음.
미군 부대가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큰 미군 부대가 101이 전대다라고 있었어요.
예.
여기서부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101이 전대인데 우리나라 전체 미군 부대 총괄이 여기 101이 있었어요.
그랬군요.
총사령관.
백일리에서 문산, 파주, 의정부, 동두천, 뭐 전국에 뭐 저기 강원도 뭐 다 퍼진 거예요.
음.
여기가 총본부였어요, 여기가.
아, 그랬군요.
그러니까는 어마어마하게 큰 미군 부대가 여기 들어왔는데 그 백일리 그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여기가.
존대대.
쫀대대. 그때 이름 쫀대대인데 그 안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어요. 뭐 그 당시 아마 미사일 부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우리는 왜 이 길에서 노느냐? 유일하게 동두천에서부터 요 백일리까지는 유일하게 까만 길 깔린 거는 이 길밖에 없어.
아, 아,
까만 거라 그랬어요. 그다음에 우리가 뭐 아스팔트가 있어요. 뭐 있어요.
음, 음,
그때는 흙길이었는데 어느 날 막 미군들이 막 공사를 하더라고요. 뭐 신기하더라고.
음,
뭐 시커먼 게 막 쏟아지고 뭐 기계가 와서 누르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허,
그러더니 길이 웅툴웅툴웅툴 되니까는 차가 못 다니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때 미군 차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다니니까. 근데 한국 차가 얼마 안 다녔어요.
네.
다 미군 차지. 거의 7, 80%가. 그게 자기네들이 달리기가 먼지 나고 불편하니까는 저 동촌서부터 저 백일리까지 아스콘을 깔은 거예요.
음,
지금 말하면 아스콘이야.
그렇군요.
그때 되면 우리는 말하면 그냥 검은 도로라고 그랬어요.
음,
검은 도로. 검은색이니까 그게 이게 이제 끈적끈적 되고 이제 그러잖아요.
음,
여름이면은. 그럼 그걸 우리가 나무를 갈아가지고 이렇게 말아가지고 동그랗게 만들어가지고
예, 예.
그게 뭐 먹는 건 줄 알고도 입에다 둬서 빨기도 하고 그거를 또 딱딱하게 그러면 그걸 가지고 놀기도 하고 막 그랬다고요. 또 그거 가지고 학교 가져와가지고 그 애들 또 머리 때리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학교를 보내면서 학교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1년이면은 몇 번씩 폭파 그런 게 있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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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음,
폭파하는 거, 폭파하는 훈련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뭐 지금은 안 하지만은 그 당시는 한두 달에 한 번씩 늘 했어요.
그렇죠.
한두 달에 한두 번씩 뭐 자주 했어요.
음,
왜 그러냐면은 불발탄이 많으니까 6.25가 끝나고 얼마 안 있었을 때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뭐 지뢰도 있을 것이고 불발탄도 있을 것이고 천재 여기가 이북 땅이니까 여기가 전쟁터였단 말이에요.
음,
이 지역이 전쟁을 여기서 어마하게 하고 백마고지도 이쪽에 있었잖아요.
그렇죠.
다.
예,
그리고 산종호수도 여기 있고 전쟁을 어마하게 했다고 이 땅에서. 그러니까는 뭐 천지가 전부 다 불발탄이고 탄피고 막 그래요. 그래서 그걸로 죽은 사람이 어마하게 많아.
음,
많으니까는 군인들이 안 되겠으니까는 그때는 방공교육이라는 게 있었어요.
반공교육 체계, 우리 책 반공교육 시간에 군인이 와요.
네. 예. 어.
군인이 와가지고 그 학교 뒷산 있잖아, 엄마. 어? 엄마 학교 뒷산에다가 나무를 이렇게 많이 쌓아놔요.
네네.
나무를 쌓아놓고 한 200, 300m 건생을 다 마당으로 나오라고 그래요. 그리고 그거를 문 앞에서 터트려요.
예. 어.
진짜 터트려요.
아, 그래요.
예, 진짜 터트려요. 예, 터트리는 연습 그거를 자주 했어요.
음.
그거 하는 목적은 우리에게 겁을 주려고.
음.
우리에게 겁을. 불발탄을 만지면은, 탄피를 만지면 저렇게 터지면은 어떻게 된다.
음. 음. 네.
그걸 실제 사실 훈련을 시킨 거예요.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에게 1350명을 쪽에 다 세워놓고 다 봐라 해놓고 꽝 터트려요.
아, 그렇군요. 어, 예, 예. 이야, 어.
그거를 우리가 보는 것도 재밌어. 네, 재밌어.
어, 예.
그걸 1년에 몇 번 수시로 했어요. 그거는 이제 절대로 이런 불발탄이나 이런 포탄을 만지지 말아라.
어. 음. 만지지 마라.
위험하니까 만지지 마라.
예.
그래서 그런 훈련을 이제 학교 내내 훈련을 받았고, 우리는 교육을 받았고, 그 다음에 학교 내내 다니면서 우리가 이제 평화통일 정신 적인데 미군들이.
음. 아유,